삼 일간의 어둠. 대규모 변화가 가까워졌습니다. 십이 장 구 편. 이십사 년 삼월 일일. 안녕하세요, 진실의 친구들. 삼 일간의 어둠. 황금시대로 전환 중입니다. 우리는 새 지구의 황금시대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주 전체의 수천 종과 디엔에이를 공유했기 때문에 우주에서 혼자가 아닙니다. 지구상의 모든 것들은 완성을 향해 점점 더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땅 위에 기이한 거짓말을 깨닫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말하지 않고 있으며 그것은 어둠의 세력이 행성을 두고 싸우고 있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들은 최고의 지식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힐러리 클린턴은 자신이 기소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역기술을 이용해 십삼 가족 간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으며 이들이 어떤 짓을 했는지 숨길 수 없을 만큼 드러나게 됩니다. 그들은 통제권을 포기해야 할 것입니다. 어둠이 스파이를 갖고 있는 것처럼 빛도 여기 지구상의 어둠의 세력에 침투한 스파이를 갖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여기 지구상에서 이원성의 마지막에 막 이르렀습니다. 그들은 어둠의 계획에 접근할 수 있으며 어둠의 세력의 행동에 대응하기 위해 그 정보를 사용합니다. 이들 중 일부는 정부에 있는 외계인입니다. 인류는 프로그래밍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프로그래밍은 특정 방식으로 반응하기 위해 정신과 감정을 고갈시켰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매우 해로운 핵심 공포 프로그램에 의해 촉발됩니다. 우리는 의식을 고양함으로써 지구 위기를 관리했습니다. 소셜 미디어는 그들이 더 이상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훌륭한 도구입니다. 그들의 비밀이 함께 공개되면 우리는 공개의 규정인 신성한 은하 정부를 지구에 가져올 것입니다. 신성한 정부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은하계 시민으로 인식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 이상 드라코나 왕족, 바티칸 왕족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행성의 주권적 존재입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에게 그런 힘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소셜 미디어를 통해 신세계 질서라는 낡은 계획을 쓸모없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인간과 은하계의 지위, 그리고 인류와 관련된 외계인과의 관계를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구 격자, 지맥, 에너지 포털 작업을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은 어두운 지구의 에너지를 용해시켜 지구를 강화시킵니다. 우리는 우리의 육체를 치유하는 일을 통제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우주적 상승은 모든 고통과 두려움, 공포와 상실을 다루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과거를 용서하고 오래된 이야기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과거는 과거입니다.
그것은 사라졌어요. 오래전 우리는 밀도에 빠졌습니다. 우리의 그림자 쪽. 그것은 우리의 과거입니다. 놔두세요. 우리의 의식이 고양되고 디엔에이가 활성화되면서 우리는 과거를 용서합니다. 이중성도 없고 카르마도 없습니다. 우리는 심령전쟁, 악마의 세력, 마인드 컨트롤을 극복합니다. 우리는 지혜를 향한 힘을 바꾸고 무지를 줄이고 진리를 연구해야 함을 인식합니다. 당신의 더 높은 자아와 연결되면 집의 원인이 되는 분노와 우울증이 전환됩니다. 자기 상담을 배우십시오. 우리는 균형을 회복해야 합니다. 당신이 가장 높은 에너지로부터 자신을 닫을 때마다 당신은 뒤로 물러납니다. 창을 열어두고 자신을 이해하면서 긍정적인 마음을 키우는 것이 당신의 임무입니다. 다른 것을 이해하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때때로 상황은 에고가 상황을 혼란스럽게 만들기 전까지는 매우 단순합니다. 그러므로 너 자신을 알라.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 핵심이며 자신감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블록을 제거하고 본능을 정화하세요. 우주에서는 모든 것이 순환적으로 작동합니다. 우주의 모든 생명체는 법칙을 따릅니다. 상승의 길인 순환의 법칙과 위계의 법칙. 모든 인간은 존재하는 동안 많은 주기를 살아갑니다. 당신의 삶이 짜증나고 고통으로 가득 찬 만큼 모든 인간은 상승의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모든 인류 가족은 지구, 태양계, 은하계, 그리고 전체 우주와 마찬가지로 동일한 순환 현상을 경험합니다. 우리는 항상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기는 모든 생명이 더 높은 의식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하는 작은 단계와 같습니다. 이것이 진화의 순환입니다. 이때 우리 행성, 태양계, 은하계는 모두 큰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우리 행성이 속한 우리 은하계는 광자대에 진입했습니다. 벨트가 아닙니다. 그것은 빛의 바다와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우리를 포함하여 우리 은하계의 모든 것이 이 빛의 바다, 더 높은 빛의 에너지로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십육억 년 전에 살았던 체험 인간이 행성 지구의 중요한 시대에 살았던 인류종의 상승은 그들이 많은 다른 일, 많은 다른 살, 완전히 다른 방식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두 시대의 경험이 동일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당시에 살았던 인간의 의식 수준도 동일하지 않았습니다. 광자 벨트는 모든 물질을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즉, 진동 주파수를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수준으로 변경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불행하게도 그것은 거대한 파괴, 행성의 파괴, 그리고 인류종의 파괴 과정에서 자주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이 엄청난 진동 변형 속에서 진동할 수 없는 모든 것은 어떤 식으로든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사진이 나오나요? 깨어나십시오. 또한 이 광자대의 빛은 여기 행성 지구든 다른 곳이든 인간의 영혼에 매우 중요한 작용을 합니다. 물론 자유 선택이 아닌 더 높은 차원과 더 높은 진동의 행성에 있는 존재들은 더 낮은 진동의 행성이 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이러한 더 높은 광자 주파수를 통합하거나 경험하지 않을 것입니다.
인간이 통합하는 에너지는 성취된 작업에 따라 그리고 인간 영혼의 성숙도와 의식 수준에서 당신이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 그들이 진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더 높은 주파수는 모든 것을 변환하고 변형시킵니다. 침투합니다. 그것은 또한 이러한 더 높은 주파수와 싸울 수 없고 통합하지 않기로 선택한 사람들에게 파괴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래밍에 맞서 싸우세요. 어둠이 밀려나고 있고 따라서 지금 우리 행성의 모든 세계적인 혼란은 어둠의 통치가 이 더 높은 주파수에서 더 이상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것이 바로 눈앞에서 실시간으로 어둠의 통치를 장악하고 축출하는 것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는 이 광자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더 높은 주파수는 빛이 없는 주파수에도 작용합니다. 이것이 이십육 영년 주기의 마지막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우리는 이천십이 년에 물병자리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별자리는 특정 주파수를 발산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 빈도에서 우리는 새로운 경험을 통해 진화의 새로운 단계를 경험합니다. 모든 점성학적 시대는 지구의 느린 행렬 회전의 산물이며 평균 이천백육십 년 동안 지속됩니다. 행렬의 기간 이십육 영년 십이지신 집 이천백육십 년. 다시 말하지만 우리 행성이 겪고 있는 이 격변은 본질적으로 이러한 더 높은 주파수의 저항 때문입니다. 불을 끄고 어둠을 노래하세요. 어둠은 빛의 더 높은 주파수를 다룰 수 없습니다. 이 광자 벨트는 우리 세계가 창조된 이래로 존재해왔으며 앞으로도 계속 존재할 것입니다. 이 광자 벨트로의 이 통과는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지도 못하는 깨어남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기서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것은 여기서 볼 수 없고 잠들어 있고 이 더 높은 주파수의 무지한 영혼들을 만질 수 없는 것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며 다른 세계에서 또 다른 삶의 주기를 시작할 것입니다. 삼 차원 존재에서 깨어난 당신들은 경험을 통해 실험의 전체 주기를 완료했을 것입니다. 광자대를 통과하는 과정을 수천 번의 생애가 가져오는 티켓으로 생각하십시오. 기본적으로 여러분은 사랑이라는 더 높은 차원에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 이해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의식의 더 높은 진동 상태에서 사는 방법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 새로운 에너지는 당신이 덜 인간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하이브리드 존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처음에 있어야 했습니다. 이 새로운 주파수는 우리의 세계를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인간이 행동하고 생각하고 반응하는 방식이 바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것은 이 세계에서 낮은 파동의 어둠의 에너지의 지배를 끝낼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새로운 세계에 통합되면 우리는 물병자리 시대의 핵심과 그 모든 것이 수반되는 내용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결국 모든 것이 안정될 것입니다. 우리는 인류의 큰 격동을 헤쳐나가는 삶을 마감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의 눈이 아직 그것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당신의 마음이 아직 그것을 인지할 수 없거나 당신의 몸이 아직 그것을 느낄 수 없다는 것을. 당신이 알든 모르든 당신은 여전히 이 더 높은 에너지의 광자 벨트에 살고 있고 그것이 당신을 관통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러한 에너지는 당신이 깨어나고 다가오는 일에 대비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의식의 탄생을 겪고 있는데 누구도 그것이 쉬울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테리 웨이드 올림.